2월 10일 한국 언론은 영화 별에서 온 그대의 인기 스타인 배우 전지현과 관련된 세무조사를 보도했습니다. 헤럴드팝에 따르면 세무당국은 고액 부동산 거래 내역을 조사한 뒤 2천만 원을 추가로 납부하라고 요구했고 2023년 조사에 착수했다. 전지현은 2007년 서울 강남구 논현동의 5층짜리 건물을 86억 원에 매입하면서 부동산 투자 분야에 진출할 기회를 얻었다. 그러다 2021년에 그녀는 해당 건물을 235억 원에 매각해 149억 원이라는 인상적인 수익을 냈다. 또한 2022년 9월에는 남편과 함께 서울 성수동의 고급 펜트하우스를 130억 원에 매수하는 등 투자를 이어가며 투자 거래를 상당한 수익으로 전환하는 역량을 입증했다. 전지현의 소속사 측은 세무조사 과정에서 세무신고 관련 위법 사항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확인했다. 이들은 2천만 원의 체납액은 회사 내부 회계 시스템과 국세청 기준의 비용 처리 방식 차이로 인한 것으로 불법 행위나 탈세 혐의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1981년생인 전지현은 도둑놈, 2012, 베를린 파일, 2013, 그리고 특히 별에서 온 그대, 2014 등의 작품에서 인상적인 역할을 맡으며 한국 영화계에서 빠르게 자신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그녀는 예술적 경력 외에도 뛰어난 부동산 투자 능력으로도 유명합니다. 한국 소식통에 따르면 그녀는 서울의 고가 아파트와 빌딩을 여러 개 소유하고 있으며 총 추정 가치는 수천만 달러에 달해 거대한 자산 포트폴리오를 형성하고 있으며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부동산 재벌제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세무조사는 단순히 기술적인 회계 문제가 아니라 유명 아티스트의 자산을 관리하는 데 있어 투명성과 책임감을 일깨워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성장하고 규모가 큰 금융거래가 보편화됨에 따라 세무 행정에 있어서 개방성과 투명성을 보장하는 것이 시급해졌습니다. 이는 전지현과 같은 스타가 화면에서 빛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자산을 지능적으로 관리하고 개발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당초 2천만 원의 추징금이 관심을 모았지만 관리회사 측은 이는 세무회계 방법의 차이에 따른 것일 뿐 불법 행위와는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다. 이 행사를 통해 전지현은 뛰어난 예술적 재능을 보여주고 전문적이고 투명하게 자산을 관리하는 능력을 확인하면서 대중 속에서 그녀의 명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